이번 시간에는 종이접기 나라에서 나오는 캐릭터 접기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어, 피카츄, 도치마른, 개구마르, 푸호코까지 네 개를 접어볼 텐데요. 먼저 접기 색종이 안에는 어, 네 개의 캐릭터를 접기 위한 요 접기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접기 방법을 보고 하나씩 순서대로 접어보겠습니다. 는 푸호코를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푸호코 접기 종이를 꺼내시고요. 얼굴 위에 있는 삼각 부분에 있는 파란 선을 따라서 양쪽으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신 다음에 중앙에 선을 따라서 반을 접어줍니다. 얼굴 모양이 나오도록 반을 접어줍니다. 삼각으로 반을 접어주시고 옆에 잘라진 부분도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얼굴 모양이 앞으로 오게 놔두신 다음에 눈동자에서 제일 가까운 선을 뒤로 젖혀줍니다. 접기선을 따라서 뒤로 젖혀주시고요. 반대쪽도 얼굴에서 제일 가까운 선을 뒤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혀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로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나면 제일 위에 있는 선을 접어서 내려줍니다. 제가 요것 때문에 자꾸 실수를 했는데 이렇게 접어서 내려주시면 양쪽 옆에 또 선이 보이죠? 요 선대로 다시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선대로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중앙에 있는 날개 부분을, 귀 부분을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도 뒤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밑에 빨간 부분을 접기 절개선을 접어서 접기선대로 그대로 접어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빨간 부분 선까지 접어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뒤집으시면 푸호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 아, 밑에 있는 부분을 뒤로 젖혀줍니다. 까먹었네요. 자, 예쁘게 접어보세요.